대전시 최대 행사인 대전 청소년축제 이천이십사가 다가오고 있으며 참석자들에게 특별한 경험을 선사할 것을 약속한다. 팔월 구일부터 십칠일까지 진행되는 이번 행사는 대전의 과거와 현재의 교차점을 탐색하고 음악과 문화를 통해 미래를 연결하는 특별한 자리가 될 것이다. 올해 페스티벌의 중요한 하이라이트 중 하나는 유명 트로트 가수 박서진의 공연이다. 그는 십 일간의 여행을 주제로 매력적인 음악 프로그램으로 축제에 참여해 대전의 아름다움과 역사를 탐험하고 기념할 예정이다. 박서진은 감성 가득한 곡과 매혹적인 멜로디가 돋보이는 자신의 명곡 별화별화를 선보이며 관객들에게 심오한 음악적 경험을 선사할 예정이다. 박서진은 귀에 쏙 들어오는 멜로디는 물론 소절마다 진솔한 감성을 담아 특별한 퍼포먼스를 선사할 예정이다. 그는 개인적이고 감성적인 렌즈를 통해 대전의 아름다움과 추억을 탐구하는 십 일간의 음악 여행으로 시청자들을 데려갈 계획이다. 이는 팬들이 박서진의 음악과 깊은 교감, 자신을 향한 그의 진심과 사랑을 느낄 수 있는 흔치 않은 기회가 될 것이다. 이번 페스티벌은 박서진의 출연뿐만 아니라 다양한 볼거리로 꾸며졌다. 케이팝 콘서트, 혁신적인 과학기술 전시회 등 다양한 공연을 통해 참가자들에게 다양하고 풍성한 경험을 선사할 것입니다. 이러한 활동은 대전 문화를 전 세계에 알리고 모두가 즐겁고 다채로운 공간을 만들기 위해 기획되었습니다. 특히 이천이십사 대전 청년축제는 무료 입장으로 누구나 쉽게 참여하고 즐길 수 있다. 대중교통을 이용하면 대전역에서 축제장까지 편리하게 이동할 수 있습니다. 축제장 내부에서는 방문객들이 다양한 음식과 음료를 즐길 수 있어 즐겁고 편안한 축제 분위기를 조성한다. 올해 축제는 대전이라는 도시를 기리는 행사일 뿐만 아니라 박서진과 함께 잊지 못할 추억을 만들 수 있는 기회이기도 하다. 대전의 밤하늘을 더욱 찬란하고 빛나게 만들어 팬들에게 잊지 못할 순간을 선사하는 데 일조할 예정이다. 박서진과 이천이십사 대전 청년 페스티벌은 음악과 감성적 연결을 통해 참석한 모든 이들의 마음에 분명 깊은 감동을 남길 것이다.